내신이 어떻게 되죠?
1.83입니다.
자, 우리 쫀디기들 내신이 1.8의 일반고인데도 고려대 합격을 했습니다. 대학 면접하면 쏘피쌤!
네.
안녕하세요. 합격률 92.8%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오늘은 고려대 합격한 저의 학생을 어렵게 모셔봤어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국공립 일반고에서 올해 계열적합으로 고려대 역사교육과에 입학하게 된 오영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계속 많이 떨린다고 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네, 굉장히 긴장되지만 쏘피쌤 믿고 면접처럼 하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 정말 나오고 싶어 했는데 유튜브에 나오고 싶었던 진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가장 큰 이유는 궤적을 쓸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일반고 친구들을 위해서 나오고 싶었습니다. 주변 선생님들께서 제가 고려대 계열적합 전형 쓴다고 할 때, 아, 그건 특목자사고 애들이나 쓰는 거라고 되게 많이 말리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고대가 공개한 고교 유형별 합격 비율에도 일반고가 17%밖에 되지 않아서 원서 쓸 때 일반고 학생들이 되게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일반고 합격 수기가 자세하게 나오면 평범한 일반고 학생들이 궤적 쓸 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나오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서 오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좀 자세하게 풀어주면 곰 친구 같은 경우에는 1.83의 일반고지만 생기부가 정말 좋아요.
네.
이 영상을 보고 나 1.8이니까 써야지 보다는 나의 생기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고, 제가 연고대 전문이긴 하지만 고려대 학원이 정말 많아요. 그럼에도 쏘피쌤을 선택한 진짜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총 3개의 학원 정도를 뽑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쏘피쌤이셨어요.
그래?
근데 수업에 문의를 드리려고 통화를 했는데 통화 중에서 처음 만난 사이인데도 할 수 있다, 꼭 붙는다라며 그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거의 울면서 통화를 받았거든요.
눈물 날 것 같아. 나 그날 기억이 나.
근데 이게 얼굴도 모르는 앤데 붙을 수 있어, 꼭 붙을 수 있어 라는 당위의 말을 해주시는 게 저한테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리고 수업 인원도 되게 적어서 내가 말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을 선택을 했던 거고요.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그때 마침 회사 휴대폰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너무 벌벌 떨더라고요. 통화를 하면서도. 할 수 있는데 끝까지 안 해보고 자꾸 못하겠다고만 하길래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준 거였고, 저희 수업의 연고대 반은 소수로 진행이 돼서 학생들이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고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선생님이 피드백을 해줘요. 그게 우리 수업의 장점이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맞아요.
대학 면접하면 쏘피쌤!
네.
고려대식 내신이 어떻게 되죠?
고려대는 전과목을 반영하는데 저는 전과목 기준으로 1.83 등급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려대에 갔어요.
1.1도 가고 1.3도 가는 고려대 1.83 일반고가 갔습니다. 제시문 수업에서 가장 도움받았던 게 뭐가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수업에서 도움을 받은 점입니다. 5가지가 있거든요. 그중에 <laughs> 소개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소수 인원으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내가 면접에서처럼 실전으로 답변을 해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얘기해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생님께서 모든 답변을 타이핑으로 기록을 해주세요. 잘한 점과 부족한 점을 한 명의 학생마다 하나하나 짚어주셔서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그걸 받아 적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친구들의 답변을 들을 수 있다는 건데요. 친구의 답변을 듣는 시간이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의 장점을 파악하고 내 답변을 고칠 수 있는 기회로 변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는 예시 답안을 주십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답변의 부분을 생각해서 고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할 말 같은 돌발 질문들을 같이 대비를 해주시기 때문에 혹시 모를 생기부 기반 면접까지 살짝 맛볼 수 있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인 부분인데요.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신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자신감이 되게 없는 편인데 그래서 그 할 수 있다라는 말 한마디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막연하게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요. 저는 이 의문에 답을 내릴 수 없었고 타인도 장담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할 수 있다라는 말, 이 쉬운 말을 제 주변 사람들은 잘 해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선생님께서 이걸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에게는 굉장히 심리적으로 위안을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우린 지금 아무것도 몰라요. 그 얘기를 해주는 이유는 일단은 해보자, 일단은 가보자. 결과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선생님이라고 유튜브를 이렇게 할 줄 알았겠어요? 저는 몰랐어요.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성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할 수 있다. 안 해봐서 그런 거다. 두려움은 충분히 이해해요. 저도 두려울 때가 너무나 많거든요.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 조금이라도 용기를 냈으면 좋겠어요. 수업 시간에 우리 곰 친구는 본인이 계속 못할 것 같다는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뭐예요?
맞아요.
난 너무 궁금하다.
고려대 계열 적합이 정말 평범한 일반고에서 그렇게까지 높지 않은 제 내신으로 정말 우주상향이었어요. 주변 사람들도 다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진짜 이 전형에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자신감이 계속 떨어지면서 의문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친구는 진짜 수업 시간에 느꼈던 게 뭐냐면 열정이 이렇게 아우라처럼 보였다랄까? 진짜 끝까지 해본다 이런 게 늘 눈에 보였어요. 수업 시간에 보거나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아, 얘는 혹시나 고려대에 못 가더라도 뭐가 되긴 되겠구나 라는 게 느껴졌어요. 대학 면접하면 쏘피쌤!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저 언니는 저 누나는 원래 잘했겠지? 이런 오해가 빚을 수 있는데 면접 수업 전에 나의 상태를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제가 면접 수업 전에 2021년 고려대 계열적합 기출을 한 문제 딱 풀어봤었는데요. 시간 내에는 어떻게든 풀어냈는데 구성도 빈약하고 두괄식으로 말하는 것도 안 되고 피드백도 받지 못해서 내 문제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파악하지 못하는 상태였어요. 학교 선생님들께 여쭤봐도 제시문 면접을 다뤄주시지 않다 보니까 그 정확한 답변을 명확하게 못 해주셔서 저는 그 답을 몰라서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라면서 고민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친구 수업하고 기억이 나는 게 문제를 풀긴 하는데 본인이 쓴 거에 비해서 답을 안 했던 기억이 나요. 맞죠? 그래서 아, 얘를 어떡하지?
네, 맞아요.
그렇게 며칠을 생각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요랬던 친구가 면접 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문제를 진짜 시간 맞춰서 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제시문이 나와도 당황하지를 않아요. 아, 그냥 시간 내에만 풀면 되지? 라면서 그냥 문제를 풀고 답변도 되게 쉽게 할 수 있었어요. 두 번째로는 문제를 읽으면서 답변을 구상하는 그 이렇게 형식을 제가 직접 만들어내더라고요. 문제에 답이 있다라는 말이 정말 맞을 정도로 제가 구성을 정말 잘 해내는 것을 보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계속 그렇게 시간에 맞춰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시간을 이 문제에는 이만큼을 써야겠다. 마지막 문제는 조금 더 많이 써서 더 답변을 풍성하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시간 분배 능력이 생겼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일 많이 얘기를 하는 게 이 시간 동안에 한 문제만 푸는 게 절대 아니다. 처음에 문제지를 받자마자 되게 짧게 나오거든요. 막 두세 줄로. 근데 요게 또 두 문제가 아니라 문제가 더 나올 수 있으니 슬래시로 끊어서 문제가 몇 개가 있고 이 시간 동안 내가 문제를 어떤 시간의 배분에 따라서 답을 할지까지 연습을 시켜요. 그러다 보면 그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하면 머릿속에는 당연하게 이 문제가 있고 이 문제가 있고 이 문제가 있는데 이건 몇 분을 풀어야겠다. 풀다 보니까 이게 이거 답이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요런 얘기예요. 대학 면접하면 쏘피쌤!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들었어요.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가 있죠?
네. 얼굴도 몰랐던 학생한테 전화로 할 수 있다라는 그 말을 해주시는 그대가 너무 따뜻해서 수업을 들으면서 위로가 많이 됐어요. 입시판에서 되게 돈 벌려고 애들한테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정말 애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서 가르쳐주시는 것 같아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소중하게 경험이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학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됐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네.
자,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제가 사실 되게 많이 떠는 편이라서 떠는 게 되게 많이 티가 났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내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어도 한 번쯤은 저 보고라도 도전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살았던 19, 20살보다 나를 만나는 다른 친구들이 잘 살았으면 좋겠고 내가 슬펐던 19, 20살보다 여러분이 덜 슬펐으면 좋겠거든요. 두 번째가 선한 영향력인데 제 직접적인 학생들 또는 유튜브를 보는 학생들 대부분이 하는 말이 선생님처럼 선한 영향력을 끼칠게요 라는 말을 할 때 진짜 울컥해요. 우리 학생도 나중에 선생님이 될 친구인데 나한테 사랑을 받아서 수많은 학생들한테 전 세계로 나아가서 많은 아이들에게 사랑을 주기를 바랍니다. 연세대 고려대 전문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이 고려대 학생과 함께 공부를 어떻게 했고 어떻게 합격까지 갔는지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 영상이 많은 학생들과 많은 학부모님들에게 희망이 됐으면 진짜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쏘피쌤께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합격률 92.8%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 그리고
쫀디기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은 고려대 합격생 이었어요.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합격하세요.